서정협 서울시장 권한대행이 서울대교구장 염수정 추기경을 예방했습니다. 염 추기경은 코로나19 대응은 일부만 노력해선 안 되는 일이라며 앞으로도 방역에 협조하겠다고 전했습니다. 서울대교구장 염수정 추기경이 어제 서정협 서울시장 권한대행과 코로나19 방역에 공조한 것에 대해 서로 감사 인사를 나눴습니다.
도움을 주셔갖고 저희들이 코로나 방역하는 데 정말 많이 큰 힘이 됐습니다.
예. 아, 예, 우리만이 아니라 각자 건강에 대해서는 전부 다 각자 책임이 있고, 또 자기 건강을 잘 지켜야 또 남에게도, 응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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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자기가 잘 마스크 잘 써야 남도 또 돕는 것이 되니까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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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서 권한대행은 이어 지난 2월 은평 성모병원 내 확진자 발생 후 잠정 폐쇄 조치 결정이 이뤄진 덕분에 확산을 막을 수 있었다고 밝혔습니다.
추경님이 뭐 이렇게 잘 정리를 해주셔서 크게 확진자들 안 나오고 잘 마무리했어요.
아니, 거기
염 추기경은 서로 연결된 사회에서는 모두가 책임감을 느끼고 협조해야 한다고 답했습니다.
코로나를 이기는 거는 우리가 서로 협력하고 한 배를 타야만.
예, 예, 예.
서울대교구는 서울시 방역 지침에 따라 오는 31일까지 좌석수 기준 10% 이내의 인원만 미사 참례를 허용하고 있습니다. 염 추기경은 앞으로도 방역 수칙 안에서 신자들의 신앙생활이 이뤄질 수 있도록 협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.